다항식 유형 일 번. 여러 개의 괄호가 복잡하게 들어있는 다항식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문제 유형입니다. 스텝 일. 좌변에 있는 복잡한 다항식을 작은 괄호 단위부터 큰 괄호 단위까지 하나씩 풀어서 계산합니다. 이때 계수나 상수항 같은 값을 혼동하지만 않으면 충분히 풀 수 있고요. 스텝 이. 이렇게 좌변을 정리하면 우변에 있는 A, B, C 값과 비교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스텝 삼. 그러므로 이제 등식을 만족하는 미정계수 A, B, C 값을 모두 알 수 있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도 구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 실시간으로 문제를 풀이하면서 빈칸을 채워보세요. 중괄호를 정리하면 이 차식이 됩니다. 대괄호는 삼분의 이 엑스제곱 플러스 중괄호였죠? 이걸 정리해도 이 차식이 됩니다. 대신 또 다른 새로운 이 차식이 나오죠. 그리고 주어진 등식의 좌변 전체는 삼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대괄호였습니다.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또 다른 이 차식이 나오고 이것이 우변과 같다. 그러므로 정리된 좌변과 우변을 비교하면 A, B, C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이 중에 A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였고 B와 C는 정수가 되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이 정수가 아닌 어떤 유리수가 됩니다. 중괄호를 정리한 다음 대괄호를 정리하면 정리된 대괄호의 식은 이 차식 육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 됐고요. 그러므로 등식의 좌변에 주어진 식은 삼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대괄호였으니까 또 다른 이 차식 육분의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됐습니다.
그러므로 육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우변에 있는 이 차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같으므로 미정계수들의 값은 a가 육분의 일, b는 마이너스 일, c는 마이너스 일. 그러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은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이었어요. 이 문제 유형은 매우 자주 출제가 됩니다. 그리고 출제되는 문항의 유형은 거의 대부분이 객관식이었지만 최근 오 년간 통계 기출을 보게 되면 서술형으로 내는 학교가 슬금슬금 늘어나고 있어요. 서술형으로 이 문제를 낼 경우 잘못 걸리면 풀이 과정이 굉장히 길어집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요약형으로 제시해드린 대로 풀이를 하면 만점 충분합니다.